백오십칠 번 하기 전에 요거부터 배우고 갑시다. 자, 자, 부정문 플러스 nor 플러스 동사 주어. 자, 저 요게 뭐냐? 원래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잖아. 자, 여기 있는 nor은 일단 접속사입니다. nor는 일단 접속사. 아니, 지금 접속사가 나왔는데 왜 주어 동사로 순서대로 안 나오고 동사 주어냐? 그것 때문에 하는 거야. 자, 이걸 바로 뭐라고 불러? 도치. 도치인데, 자, 예를 들어서 밑에 보시면 예제를 보면 I didn't see her. 자, 부정문이 이렇게 나왔지? 자, 그리고 나서 지금 또 he didn't see her 이런 문장이 두 개가 있는 거야. 나는 그녀를 보지 못했어. 그도 그녀를 보지 못했어. 근데 이거를 합치고 싶은 거지. 뭐로 합쳐 지금? nor이라는 접속사로 합치고 싶은 거야. 이때 I didn't see her. 그럼 앞에 부정문이 나온 거고 지금 여기 있는 여기 있는 부정문이 여기 있는 부정문이 지금 이렇게 나온 거야. 부정문이. 자, 그 다음에 nor 나왔지. 다음에 동사랑 주어가 어떻게 돼? 도치된다. 조주 동으로. 근데 여기 원래 he 뒤에 여기 see가 있어도 상관없어. see가 있어도 상관없어. 없어도 되고. Did he see? 그래서 순서가 도치가 did he see 이렇게 원래는 see인데 도치가 되는 거지. 근데 여기서 도치 방법을 딱 두 가지를 알려드리면 도치는 첫 번째랑 두 번째가 있어. 그러면 이거 경우를 두 가지로 나누는데 어떻게 나누냐면 비동사나 조동사의 경우랑 일반 동사의 경우가 있어. 근데 일 번 비동사랑 조동사의 경우는 그냥 동사 주어를 그냥 뒤집으세요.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비동사가 있어. 그럼 비동사가 앞으로 당겨. 조동사가 can이 있어. 앞으로 당겨. 그냥 동사 주어를 다 뒤집으면 돼. 근데 지금처럼 일반 동사인 경우는 자, 뭘 이용하냐면 자, do나 does나 does는 삼 인칭이겠지? 삼 인칭 단수. 당연히 did 과거형이겠지? 근데 여기는 지금 did 앞에가 didn't였으니까 과거형 did로 썼지. 조동사 쓰시고 주어 쓰고 다음에 주어 쓰고 네, S로 할게 이제. 주어 쓰고 다음 동사 조주동으로 항상 조주동. 근데 이건 동사 반드시 원형 요거를 기억해야 돼. 그래서 see 이렇게 쓴 거지 지금. 그 뜻이 뭐뭐도 아니고 또한 뭐뭐도 아니다. 자, 백오십칠 번 보면 앞에 뭐가 나왔어? 앞에 지금 부정문이 나왔지. 자, 여기까지 지금 nor를 기준으로 봐야지. nor. nor가 접속사니까. 근데 사실 이 nor는 저기서 안 말했지만 and neither로 바꿨을 수 있습니다. and neither. 얘도 똑같이 도치돼. and neither도. 자, 그러면 읽어보면 자, expert 전문가들은 다음에 저 근데 전문가들 하기 전에 이것 뜻 알지? 아이고.
Expertise. 전문가는 아는데 이걸 모르면 너무 슬픈 일이야. 전문 지식. 전문가들은 알지 못한다. 자, 뒤에 보면 자, 여기는 when. 아이고, 뭐야. 자, when부터 the storm will hit. 자, the storm. 폭풍이지. 폭풍이 hit 칠 거래. 근데 얘네들은 지금 다 목적어겠지. 지금 황토색으로 칠한 건 목적어지. 그래서 삼형식으로 쓰인 거지. 전문가들은 언제 폭풍이 칠지를 알지 못한대. 자, 의, 주, 동. 기억하지? 간접 의문문은 목적어가 될 수 있지. 명사절 접속사니까. 다음 nor이 나왔어. 그 다음에 지금 nor이 나왔으니까 자, 조, 주, 동사 원형 이렇게 쓴 걸 알아야지. 그지? 조주 동사 원형. 자, 그럼 해석하면 그들이 안다는 거야, 모르는 거야? 그들도 모른다는 얘기야. 근데 뭘 몰라? 여기도 똑같이 how. 얘네들도 똑같이 목적어네. 그지? 목적어로 쓰였네. 삼형식이네. 그럼 뒤에도 어떻게 얼마나 심각한지, 그것이 얼마나 심각한지, 그 폭풍이 얼마나 심각한지도 모른다는 얘기야. 결국 전문가들은 언제 폭풍이 칠지도 모르고 얼마나 심각한지도 모른다. 지금 그 얘기야. 아주 좋은 문장이고 백오십팔 번을 보면 우리는 백오십팔 번은 자, either A nor A or B를 기억해야지. A와 B 둘 중 하나. 그때 지금 여기 위치를 봅시다. 그때 여기 위치는 지금 must approve, 여기가 지금 주어잖아. must approve가 주어야. 그럼 얘가 주어니까 앞에가 지금 아, 여기가 주어니 여기가 동사니까 must approve가 동사니까 앞에가 지금 either 얘네들이 지금 다 뭐야? 주어잖아. 그러면 either A or B 할 때 내가 A or B를 잘 알아라 그랬지. A랑 B는 지금 뭐로 같은 거야, 서로? 품사가 같은 거지, 명사로. 그래서 둘 다 주어. 해석해보면 매니저나 또는 디렉터, 뭐 감독자 둘 중 하나가 must approve, approve 승인하다야. 뭐를? Blueprint. Blueprint가 청사진이라고도 하는데 계획으로 합시다. 계획을 승인해야 된다. 뭐에 대한? 새로운 건물을 위한 계획을 승인해야 한다. 마찬가지로 prove를 먼저 알아야지 approve 먼저 알면 뭔가 공부 방법이 뒤틀린 거야. Prove는 증명하다야. 그래서 증명을 뭔가 해야 승인을 해줄 거 아니냐. 이렇게 외워야 돼. Prove 증명하다, approve 승인하다. 한 백오십구 번. 자, you가 주어고 다음. 자, normally 라는 부사가 있으니까 turn이 동사겠지. 자, 왼쪽으로 좌회전을 하래. 근데 at this intersection, 교차로란 뜻이야. 교차로가 뭐예요? 자, 이거 알지? 요게 교차로야. 사거리라고 하지. 자, 너는 자, normally 보통, 얘도 빈도부사로 쓸 수 있어. 너는 보통 왼쪽으로 좌회전을, 교차로에서 좌회전을 할 수 없대. 자, but 그러나 그것은 자, is allowed 허락된대. on on the weekend 주말에는 지금 허락이 지금 된대. 자, 마찬가지로 allowed 허락하다 누가 모릅니까? 그죠? 다 알지? 다음에 allowance 용돈 누가 모릅니까? 포켓머니로 쓰지 말고. 근데 요걸 알아야지. allow for 이건 뭘까? 얘도 허락하다. 자동사입니다. allow의 자동사. 백육십 번. 자, change. 어, 갑자기 change your pass, password. 자, 너의 비밀번호를 바꿔라. 종종. 지금 이렇게 나왔어. 종종 비밀번호 바꾸래. 그럼 지금 뭔가 명령문으로 시작한 거야. 그지? change 동사로 시작했어. 목적어가 나오고 삼형식이고. 저 위에 거는 몇 형식이냐? 다, 다 맨날 안 적어도 내가. 이건 일형식이고 왼쪽으로 돌고 다 얘도 일형식이고 얘는 삼형식이고. 자, 그러면 여기서 change가 명령문이 앞에 나오고 or이 지금 나오면 얘를 해석을 어떻게 하랬어? 앞에서 배웠지? 그렇지 않으면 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자, 너는 you will be, be, will be 할 때 be는 될 거랬지. 더 vulnerable 이러면 더 취약하니. 더 취약할 거래. 누구한테? 해커들한테. 자, 여기서 중요한 것도 하나 알려드리면 자, immune이라는 뜻을 알고 있나? 자, immune은 면역이란 뜻이야. 면역에. 그럼 면역이라는 거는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면역이 있어야 감기가 안 걸리잖아. 좋은 거지. 근데 이 표현 말고 이제 수능에서 잘 나오는 건데, 자, immune to 이러면 모모의 면역이 된, 모모의 면역에, 이게 아니라 모모의 영향을 받을까 안 받을까? 안 받는다. 모모의 영향을 받지 않는.
따라서 vulnerable이랑은 반대 단어지. 반의어지, 반의어. 아주 좋은 단어고. 자, 백육십일 번 temperature 온도인데, 자, 온도가 주어야. 근데 어디에? desert 사막이지. desert는 에스가 두 개야. 근데 desert는 사막 말고 사막 말고 버리다의 뜻도 알고 있어야 돼. 버리다를 모르고 있으면 의미가 없어. 사막이 뭐 시험에 나올 일이 없어, 거의. 자, 사막에서의 온도가 are extreme 아주 극심하대. extreme 극심한, 아주 극심하대. 근데 not only 나왔어. 그럼 우리가 또 이걸 봐야지. Not only but also. 자, 이때 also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아까 앞에서 안 말했네. 그럼 이놈의 not only는 도대체 뭘로 지금 둘이 같을까? 자, 해석은 낮 동안 또는 밤 동안. 그러니까 낮과 밤 그냥 되게 다 극심하다는 얘기지. 사막의 온도가. 자, 전치사구로 같은 거지. 모양이 A, B 모양이 not only A but also B 할 때 A, B 모양이 전치사구로 같은 거다. 그래서 부사 처리하면 된다. 얘네들은 다 부사다. 그러면 이 형식으로 깔끔하게 끝난다. 다음 백육십이 번. 몇몇 사람들은 주어 collect 수집한다. thing 여기서 thing이 물건이겠지. thing 한번 뜻 써줬지. 자, 물건들을 수집한다. 자, 근데 여기서 또 not A but B가 나오네. 그러면 여기는 또 자, because 여기도 because. 자, 둘은 뭘로 같은 거야? 절로 같은 거지, 절로. 다양하게 나와서 좋네. 자, 몇몇 사람들은 물건들을 수집한다. Not A but B는 A가 아니라 B야. 그들이 필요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exist. 그냥 그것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것들이 필요해서가 아니라 그것들이 exist. 그냥 존재해. 그러니까 지금 모으는 거다. 자, exist는 대표적인 자동사. 이렇게 얘기하면 내가 왜 얘기해? 자동사는 수동태 불가. 이런 거는 그냥 공무원 당, 단골 시험이지. 여기까지.